안녕하세요. 세종바른유외과 김혜경입니다. 오늘은 유두에서 나오는 유두 분비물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간혹 그 유방외과에 있다 보면 브래지어에 분비물이 묻어 있거나 또 샤워 중에 분비물이 나와서 내원을 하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유두에서 나올 수 있는 분비물은 맑은 물이나 노란 물, 또 모유, 까만 물이나 혈성 분비물이 있을 수 있는데요. 유방은 모유를 만드는 분비샘이기 때문에 맑은 물이나 소량의 분비물들이 노랗게 나올 수가 있습니다. 유두를 짰을 때 약간 물방울이 맺히는 정도로 소량이 나오는 경우는 배란기나 생리 전에도 나올 수 있고 위장약을 드시거나 체중이 늘거나 스트레스를 받아도 나올 수 있기 때문에 크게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됩니다. 양측 유두에서 모유가 흐를 정도로 나오는 경우는 모유 분비 호르몬인 프로락틴이 상승되어서 발생할 수 있습니다. 약물이나 다른 원인에 의해서 프로락틴이 상승할 수도 있지만 뇌하수체에 프로락틴을 분비하는 선종이 생겨서 발생할 수도 있기 때문에 프로락틴이 증가되어 있으면 혈액 검사를 정밀하게 해보거나 뇌하수체 MRI를 찍어보는 검사가 필요한 경우도 있습니다. 유방에 문제가 되고 정밀 검사가 필요한 경우는 까만 물이나 혈성 분비물입니다. 유방에 암이 생겨서 나오는 경우도 있고 유관 내 유두종이라는 유관 안에 생기는 종양이 발생하여 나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혈성 분비물이나 까만 물이 나오는 경우 유방 초음파를 시행해서 종양이 있는지 또 유관이 늘어나서 물이 차여 있는 부분이 있는지 확인을 하게 되고 이상이 있게 되면 총조직 검사를 시행해서 암이나 유관 내 유두종이 있는지 여부를 확인하게 됩니다. 간혹 분비물은 나오는데 유방 초음파에서 종양도 없고 확장된 유관도 보이지 않는 경우가 있을 수 있는데요. 이런 경우에는 한 달 정도 지켜본 뒤 혈성 분비물이 멈추면 계속 추적 관찰을 시행을 하게 되고 분비물이 멈추지 않고 계속 나온다면 수술적 치료를 통해서 제거해서 조직 검사를 통해 확인을 하기도 합니다. 간혹 유관에 1mm 이하의 작은 종양 때문에 나오는 핏물의 경우에는 초음파상 병변이 발견되지 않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한 달 이상 지속적으로 분비물이 나온다면 수술을 시행해서 조직검사를 보내게 됩니다. 유두를 짜봤을 때 노란물이나 맑은 물이 나오는 경우는 크게 문제되지 않는 경우가 많지만 혈성 분비물이나 검은 물이 나오는 경우에는 유방외과를 방문하셔서 정확한 검사를 받아보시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